대화 1. 흐엉 씨, 주말에 시간이 있어요?
네. 그런데 왜요?
한국어가 너무 어려워서 그러는데 한국어 좀 가르쳐 주세요.
좋아요.
그런데 흐엉 씨는 한국어를 어떻게 공부해요? 학원에 다녀요?
아니요. 저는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해서 한국 영화를 보면서 공부해요. 수피카 씨도 좋아하는 것을 하면서 공부해 보세요.
대화 2.
투안 씨, 어디 갔다 와요?
자동차 정비 교육을 받고 왔어요. 나중에 고향에 돌아가서 일을 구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저도 그 수업을 듣고 싶은데 그 수업은 어때요?
지금 하는 일과 비슷해서 이해하기 쉬워요.
아, 그래요? 어떻게 신청해요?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돼요.